안녕하세요. 나 보이나? 간단합니다. 뭐 할 거냐면 강정할 거예요. 국물 맛이 끝내줘요. 스낵면. 그리고 오뚜기 라면사리, 농심 사리면 갖고 왔어요. 그리고 재료는 집에 물려있으면 물엿, 올리고당, 저는 조청도 있더라고요. 우선은 마구잡이로, 그리고 봉지를 열어요. 그럼 하나 준비 끝. 망치 없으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세 개. 근데 뭐가 뭐지? 그럼 얘 가지고 가스로 가볼게요. 우선 제일 먼저 할 거, 우리 농심가루 후라이팬에 넣어요. 기름 안 넣었어요. 저 기름 안 넣을 거예요. 오늘 중간 불로 놓고 시작할 거예요. 슬금슬금 열이 올라오고 있어요. 열이 올라왔을 때 완전 고소한 냄새 나요. 그 불량식품 맛? 됐어요. 쬐그만 것들은 벌써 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보이세요? 요 정도 뺄게요. 여기다 뺄게요. 오면 날리고 난리네요. 하나 완성. 두 번째, 오뚜기 사리면. 누가 보면 뻥튀기 하는 줄. 마지막 나의 사랑 스낵면입니다. 물엿부터 해볼게요. 물엿 하나 넣었어요. 여기다가 설탕 살짝 넣으면 좋아요. 그러면 더 잘 금방 딱딱해져요. 물엿 잠깐 불 켤게요. 중불이요. 오늘 다 중불로 해요. 저어주세요. 그러면 저었을 때 얘는 점도 끈적함이 좀 있잖아요. 얘가 묽어졌네 벌써? 왜 이렇게 빨라? 묽어졌을 때 얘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저어요. 여기서 이렇게만 하면 색깔이 안 이쁜 게 검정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검정깨 이쁘죠? 이렇게 섞다 보면 들어갔다 물엿이 잘 먹었다 싶으면 그때 빼면 돼요. Good! 불 끄고 요거 지금 굽기 전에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눌러. 농심거 완성. 물엿 됐죠? 그럼 요번에는 누리끼리랑 올리고당. 아, 물같이 안 돼. 좀 더 묽게. 묽게 만들어야 돼. 묽게, 아주 묽게. 말도 없이 넣네요. 미안해요. 색깔 이쁘네요. 얘는 검정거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오뚜기입니다. 근데 뭐가 제일 잘 굳어질까요? 두 번째 거 10kg 가요. 집에 보시면 틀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까 그런 게 틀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보여줄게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통. 뭐 상관없어. 아무거나 상관없어. 우리 마지막 하나. 요거는 조청으로 할 거예요. 좀 더 설거지 하려면 큰일 났어요. 너무 잘 붙어. 아까 물엿하고 올리고당은 이렇게 안 붙었어요. 달콤한 맛이 너무 좋아.
빨리 빨리 굳기 전에. 네, 굳은 다음에 볼게요. 봐봐요. 세 개 됐죠? 자꾸 주워 먹게 돼요. 맛있어요. 물엿. 오뚜기는 올리고당, 얘는 조청. 오! 얘 굳었다. 우선 먼저 한 얘 굳은 거부터 자를게요. 비닐채 가져갈게요. 완전 딱딱할 때 자르면 힘드니까 지금 자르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 모양 좀 흐트러졌죠? 아, 여기 없어졌죠, 여기. <laughs> 식히다가 너무 못 참아서 좀 주워 먹었어요. 제대로 자를게요, 이제. 뭐 좀 덜 굳어도 돼요. 뭐 집에서 먹을 건데 뭐. 다 잘랐어요, 얘도. 옆에다 놓을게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조청. 역시 I love 조청. 완전 굳었죠? 잘라볼게요. 오! 돌덩어리인 줄. 끝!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죠? 전 알아요. 봐봐요. 얘가 오뚜기 거 아까 올리고당 넣은 거예요. 요거는 스낵면으로 조청을 한 거예요. 얘는 농심, 사리면, 물엿으로 한 거. 근데 확실히 점도의 차이일지 모르겠지만 조청이 제일 이쁘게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물엿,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에요. 근데 올리고당을 쓰실 때는 얘를 식힐 때 냉동실 넣으시면 돼요. 아까 그랬죠? 제가 여기 올리고당에 설탕 넣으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럼 더 딱딱하게 굳어요. 먹어볼게요. 뭐가 제일 맛있는지. 우선적으로는 물엿, 포크는 가져왔는데 에이, 필요 없어요. 먹어볼게요. 시장 가면 파는 강정 같아요. 많이 달지 않아요. 좋아요. 두 번째 요거 올리고당으로 한 오뚜기 사리면, 이거 아직도 이래요. 보이시죠? 먹어볼게요. 얘보다 한 2배 더 달아요. 이거 하이라이트. 이거 모양 보세요. 모양 흐트러지지도 않아. 먹어볼게요. 오란다 맛이 나요. 밀가루 동글동글 해가지고 튀겨가지고 물려서 넣은 거 그 맛이 나요. 저는 1순위는 얘네요. 깊은 단맛이 나는, 깊은 단맛? 부드러워요. 하는 거는 얘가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 얘 뭐지? 조청, 그 다음에 물엿, 그 다음에 올리고당 같아요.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간단해요. 조그만한 웍에다가 라면 하나만 해도 돼요. 라면 하나 부셔서 그냥 들들들 볶다가 그냥 물엿 넣으세요. 넣고 싶은 만큼. 물엿 넣으시거나 올리고당 넣으시거나 아니면 조청 넣으시거나. 올리고당 하실 때 꼭 설탕 넣으세요. 모양이 너무 안 나오니까요. 그리고 바로 냉동실 넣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맛있는 걸로 돌아올게요. 뿅.